자, 여러분 지금 HLB가 상당히 수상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HLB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FDA 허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HLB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HLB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HLB의 리보세라닙의 FDA 허가가 필요하고 있는 가운데 주가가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지 같이 한번 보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번에 FDA 파트너사인 항서제약하고 품질관리가 해소가 되지 않았다라는 판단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뒤로 재신청의 일정이 지연이 됐지만 HLB의 주가는 저점을 찍어준 뒤 오만 원대까지 회복을 했단 말이에요. 시장에서는 리보세라닙의 그 삼상에 실패한 내용들은 아니지 않냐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하방이 제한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은 뭐냐면은 이 구간의 외인들과 기관들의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HLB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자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연락 주신 분들에게 드린 당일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헥토파이낸셜, 다날, 더즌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이걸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일월 이십삼일 여덟 시 십이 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하고요. 헥토파이낸셜, 다날, 더즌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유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천사백 분께 전달해드렸습니다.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일월 달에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구독자 종목을 받아가고 계신데요. 자, 헥토파이낸셜은 제가 목표가를 만 구천 원 부근대 자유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이게 오늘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다날도 팔천팔백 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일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더즌이라는 종목도 오늘 사천칠백 원에 자유매도를 잡아드려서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제 영상을 보시고 이 구독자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이십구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의 상승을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백만 원만 매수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팔십만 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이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무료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오 분 이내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지나기 전에 알림 신청을 해두시고 내일부터는 아침에 구독자분들과 같은 종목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지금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에이치엘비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지금 최근에 들어오고 있는 수급의 흐름들을 보면 어떻죠? 그쵸? 개인들의 물량들이 오백억 정도 빠져나갔고, 그리고 외인들과 기관의 물량이 그 물량을 채우면서 이 구간에 매수의 버튼을 누른 상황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 구간대에 있는 매물대 정리가 끝이 난 상황으로 마감을 지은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리기 좋은 자리가 되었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그리고 바이오 종목들이 시장을 이끌진 않았긴 했지만 프로그램 매수가 전 섹터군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알테오젠부터 시작을 해서 삼천당제약까지 이렇게 되면 바이오 종목들이 다음 주에 강세를 띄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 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대한 이야기도 본격적으로 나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을 시켜야 되는 이유와 호재들은 가득가득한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인 거죠. 자, 그 중에서 지금 HLB 같은 경우에도 이달 말에 재신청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기대감에 의해 충분하게 주가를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런 구간대는 매물 소화가 끝난 자리라서 가성비가 좋은 자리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열려있겠다라고 보시면 되냐면은 칠만 팔백 원의 가격대까지, 여기까지는 거뜬하게 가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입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이 장기평의 구간에서 잠시 주춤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상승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되고, 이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지금 로봇 관련주들, 원전 관련주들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하나의 섹터군을 이루면서 강한 상승세의 흐름을 보여주면은 이 가격을 뚫어낼 겁니다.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때문에 칠만 팔백 원의 이상의 가격까지 추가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따로 알림 신청을 해두시면 어, 제가 HLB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과 구독자 전용 타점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를 지으시길 바랍니다.